안녕하세요. 2020학년도 청강문화산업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김보석입니다. 합격했을 때 처음에 그 전화를 받고 깼는데 좀 믿을 수가 없었어요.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 정시 준비 기간이었으니까 그거에 대한 아쉬움도 있고, 그런데 나중에는 합격하게 된 게 굉장히 마음이 편하게 다가왔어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좀 무용이나 실기 준비하면서 갑작스럽게 몸을 움직여서 팔꿈치가 삐게 된 적도 있었고, 그리고 원래 안 좋았던 곳이 입시 연습하면서 좀 안 좋아진 것도 있고, 그것 때문에 병원을 많이 다녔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는 제가 시간적으로나 그렇게 많이 손실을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은 저는 재수로 들어왔지만 이 친구들은 아직 학교를 다니고 있으니까 실기에 모두 투자하기보다는 펜을 아직 놓지 않았으면 좋겠고, 두 개 다 열심히 해서 꼭 원하는 학교, 좋은 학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놀고 싶었고 많이 스트레스도 받았고, 근데 그런 거 다 잡아주신 분들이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선생님들 모두에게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고요. 또 언젠가는 또 와서 얼굴 한번 뵙고 싶습니다. 일단은 학교에 입학하게 됐으니까 학교 수업에 충실할 것이고, 그리고 나중에 학교에서 만난 사람들이나 현장에서 만날 사람들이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선생님들 모두한테 감사하다고 하고 싶고요. 그리고 재수반 동료들이랑 A씨반 고3이들, 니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재미있게 입시 마무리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다. 본스타 화이팅!